안녕하세요. 하우스빌더입니다. 오늘은 경기도 이천시 신둔면에 위치한 전원마을을 소개합니다. 총 52세대 대단지 마을로 현재 준신축 1개 세대 매매 중입니다. 매매가는 3억 1천만 원으로 주변 시세 대비 매우 합리적인 매물입니다. 대지면적 약 80평, 실내 34평, 3층 하이브리드 구조로 설계되었습니다. 이마트 및 스타벅스 차량 3분, 3번 국도 접근성 우수한 인프라입니다. 세부사항은 더보기 버튼을 눌러주시거나 전화 문의 주시면 안내 도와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